네, 안녕하세요. 김프로입니다. 오늘 코스피는 영 점 삼칠 퍼센트 상승, 코스닥은 일 점 이오 퍼센트 상승 마감을 했습니다. 저는 어제 사실 에코프로가 너무 부담스러운 가격대에 있고 지수도 여기 전고점에 딱 맞고 있는 상황이어서 요 정도까지는 한번 이렇게 눌렀다가 가주는 게 좋을 것 같다라고 생각을 했고, 야, 이제 에코프로도 조금 이제 지켜봐야 되겠다. 이, 그래서 이제 굉장히 과열 양상을 띠고 있는 이차전지도 이제 좀 리스크 관리가 필요하지 않겠나라고 생각을 했는데, 오늘 에코프로가 십오 퍼센트 가까이 급등을 하면서 시장을, 어, 무슨 조정 바로 뚫어버릴 거야 라고 하면서, 아, 정말 마치 지금 시장 분위기 보면은, 어, 아듀 코로나 장세 때의 어떤 불장의 느낌이 뭐 그때가 십 점이라고 하면 지금 어, 그래도 한 칠 점에서 육 점 정도는 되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거래대금도 뭐 십삼 조, 십사 조 뭐 이런 식으로 계속 터져주고 있잖아요. 어, 뭐 조정 안 거치고 가주면 우리야 뭐 좋긴 하죠. 어, 일단은 뭐 시장이 뭐 딱히 갑자기 여기서 급락을 시킬 만한 악재가 튀어나오지만 않는다라고 하면은 방향을 뭐 꺾을 수 있을 만한 이벤트도 일단은 아직은 없을 것 같고요. 이 다음 뭐 에프오엠씨도 뭐 기정사실이잖아요. 이십오 비피 아니면은 동결 둘 중에 하나일 거라서, 어, 앞으로 딱히 그렇게 시장에서 걱정할 부분이 또 많이는 없습니다. 사월 이제 뭐 씨피아이 지수 정도 나오면은 뭐 출렁거림이 있을 수 있을 것 같은데, 그것도 뭐 그렇게 크게 전월 대비 아주 말도 안 되게 상승하지만 않는다라고 하면은 음, 뭐 크게 문제될 게 없을 것 같아서, 야, 이 시장 분위기가 쉽게 꺾이지 않을 것 같다. 지금 진짜 <laughs> 말 그대로 불장이네요. 불장이고요. 이런 불장에 돈을 또 수익을 많이 쌓아놔야, 음, 장이 또 꺾이고, 어, 언젠가는 그런 시점이 올 텐데 그때 잘 버틸 수가 있겠죠. 일단 에코프로가 전고점을 또 넘겼습니다. 진짜 대단하고요. 저는 여기서 아, 이렇게 꺾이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했는데 음, 전고점을 넘겨버리네요. 지금 시간에서도 이 점 칠일 퍼센트 또 상승 중이고, 지금 미국 선물이 좀 급등 중이어가지고 좀 반영이 되는 듯한 모습도, 어, 생각도 들고요. 이렇게 되면은 뭐 에코프로도 다시 뭐 전고점이나 이런 구간까지 한번 상승이 나올 수도 있을 것 같고, 어찌됐든 우리는 아, 에코프로 접근하기는 지금 <laughs> 진짜 강심장 아니신 분들은 좀 쉽지가 않죠. 트레이딩이나 단타 하시는 분들은 모를까, 내가 이 구간에서 스윙으로 끌고 가겠다 하기에는 진짜, 어, 웬만한 강심장 아니면 좀, 어, 힘들어 보이는 구간인 것 같고, 우리는 오히려 뭐 이제 에코프로 비엠이나 요런 애들로 눈을 다시 좀 돌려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이런 구간대를 다시 넘기게 되면은 뭐 이 최소 이십오만 원이나 여기 이십육만 이천오백 원 고점까지는 또 try가 이루어질 수 있겠죠. 그 다음에 음, 그 에코프로 애들이 잠깐 요 구간에서 쉬었을 때 엘엔에프가 갑자기 여기서 삼 일 동안 수급 엄청 들어오면서 급등을 했, 했고요. 그러면서 이제 얘도 마찬가지로 신고가를 만들어 냈던 것을 생각을 했을 때 어, 어쩌면 에코프로가 이번에 혹시 이제 내일이나 모레 또 하-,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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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루 이틀 정도 뭐 쉬어갈 수도 있잖아요. 그때 에코프로가 또 바통을 이어받아서 땡길 수도 있겠다, 그런 생각이 들어요. 일단은 얘가 여기서 이렇게 신고가를 만들어 놨으면 뭐 허무하게 죽진 않을 것 같고 어느 정도 흐름은 추가적으로 만들어가지 않겠느냐. 그래서 제 눈에는 엘엔에프가 지금 가장 좀 접근하기도 사실은 가격적으로 편하고요. 이제 신고가를 만들어 놨기 때문에 그래서 엘엔에프를 좀 눈여겨 봐야겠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뭐 내일 바로 땡길 수도 있겠고, 뭐 그렇다고 하더라도 여기 고점 뚫고 좀 더 시세를 낸다라고 봤을 때 지금 가격대가 그렇게 부담스럽지가 않은 것 같아서 어, 엘엔에프 상당히 매력적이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뭐 금양도 이 정도 분위기면 여기서 한 번 더 싸도 <laughs> 이상하지 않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뭐 어반리튬도 지금 주의 딱지 달았는데 뭐 경고, 아, 경고 종목 지정이 이제 내일 됐네요. 음. 근데 옛날 같으면은 분위기가 경고 딱지 달면 시간에서 하락하고 그랬을 텐데 요즘은 경고 달고도 막 잘 가니까 뭐 무시하고 지금 어반리튬도 시간에서 또 오르고 있어요. 내일도 봐야 될 것 같고, 하이드로리튬도 결국은 전고점을 다시 이렇게 넘겨놨기 때문에 얘도 추가적으로 시세가 더 날 가능성이 크겠고, 미래나노텍도 여기서 이렇게 뻐기고 있죠. 저 여기 전고점 넘겨놓고 삼만 원 넘겨놓고 이렇게 박스권 놀이 하다가 이렇게 추가 시세 나올 수 있을 것 같아서 음, 리튬 관련주들도 에코프로가 죽지 않는다라고 하면 당연히 뭐 좋은 모습 또 더 기대해 볼 수가 있을 것 같고, 어, 포스코 엠텍은 어마어마하죠. 제가 요때 딱 이제 방송에서 멘트를 십 년간 못 뚫어놨던 이 만 이천 원이라는 가격대를 이번에 뚫어서 얘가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좀 기대가 된다라는 말씀을 드렸는데, 십 년 동안 가지고 있던 이 박스권의 값을 뛰어넘는 상승이 지금 <laughs> 나왔어요. 와, 어마어마합니다. 이 정도면 이제 뭐 나올 만큼 나온 것 같고, 이제는 조정을 좀 기다려야 되지 않을까 싶은데 뭐 이렇게 죽진 않을 것 같습니다. 조정 구간에서 또 먹을 구간을 충분히 또 찾아볼 수 있는, 어, 진짜 강한 종목이고요. 얘도 어떤 트레이딩 관점으로 접근해 보시면 될 것 같고, 코스모 신소재도 계속 연일 신고가고요. 조정 없이 음, 어, 얘도 뭐, 어, 추가적으로 시세 충분히 뭐 날 수 있을 것 같고, 모든 전제는 에코프로가 죽지 않는다라는 전제. <laughs> 근데 뭐 분위기상 막 갑자기 이렇게 투매가 나올 것 같은 분위기가 아니어서 뭐 조정이 나오더라도 뭐 이런 박스권 안에서 또 움직임이 나올 것 같아서, 아 진짜 당분간 이차 전지가 정말 어디까지 가려고 그러는 건지, 어, 지금 심정은 진짜 딱 반반인 것 같아요. 반반인 것 같아요. 무섭다라는 생각이 반 딱 들고, 어, 이대로 더, 어, 시세가 <laughs> 불장이 지속됐으면 좋겠다라는 마음도 딱 반 딱 드는, 음, 반반의, 아, 그런 어떤 심리 상태인 것 같습니다. 근데 뭐 우리는 뭐 시장이 더 간다라고 하면 그거에 맞게 그냥 순응하면서 하면 되는 거고, 뭐 꺾인 모습 보이면 어, 조금 조심해야겠다. 그러다가 다시 오르면 어, 다시 분위기가 좋네. 또 매매하고 그러면 되니까요. 뭐 이 주식시장에서 내가 아 이제 에코프로는 고점이다. 이차전지 매매 안 해야지 라고 했다고 해서 얘가 막 오르고 있는데도 아니야 난 매매 안 해 이러신 분들은 주식으로 돈을 못 벌 확률이 높습니다. 제가 뭐 알고 있는 고수분들의 공통점이라고 하면 다 굉장히 그 유연한 사고를 갖고 있어요. 오 분 전까지는 안 좋게 봤지만은 뭐 뉴스가 나온다거나 시장이 그 사이에 분위기가 급변하거나, 주식시장이라는 게 뭐 일 분 만에, 십 분 만에, 한 시간 만에, 뭐 하루 만에도 분위기가 갑자기 바뀌잖아요. 그런 어떤 변화하는 시장에 잘 대응하시는 분들이 주식 시장에서 좀 잘 수익을 좀 내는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고, 그다음에 어디까지 설명드렸죠? 아무튼 네, 뭐 코스모 화학도 지금 전고점 구간에 있는데 뭐 이런 분위기면은 얘도 뭐 한번 더 뚫고 갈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고, 오늘은 전고체 쪽에서 이수와 환농화성 쉬니까 씨아이에스가 또 땡기는 그런 모습이 나왔고, 그리고 오늘의 또 다시 이 제가 한 일, 이 주 계속해서 가장 많이 언급드린 게 신규 상장주가 지금은 메가트렌드다라는 멘트 많이 드렸죠. 오늘의 스타 신규 상장주는 나노팀이었던 것 같고요. 오후장에 빡 끌어올리면서, 그러니까 지금 시장 참여자들도 아는 거죠. 신규 상장주들이 강하고, 특히나 이렇게 전고점을, 아, 아, 시-, 그 고점을, 어, 넘기는 구간 안에서 어, 굉장히 이제 매력적으로 느껴질 수밖에 없는 부분이죠. 예, 아우, 내일 갭도 좀 많이 뜰 것 같고, 앞으로 음, 되게 좀 매력적으로 지켜봐야 될 종목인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그 다음에 뭐 후성, 성우하이텍 뭐 다 너무 좋죠. 음, 이차전지 <laughs> 관련주들 중에 지금 뭐, 아, 너, 다 너무 많이 올라서 딱히 멘트 드릴 게 지금 많이 없, 없어서 고민이 좀 되네요. 야, 켐트로스도 어마어마하네요. 제가 추천드린 게 딱 이, 이때 추천드리고 이렇게 오르고 또 갑니다. 대단하고, 그다음에 뭐 그린케미칼도 여기서 좀 꿈틀꿈틀하는 모습이 수상하다는 생각도 좀 있어요. 음, 보시면 이평선도 이 종목도 뭐 워낙 많이 다뤄드렸던 애라서 음, 뭐 제 방송 보시는 분들은 모르시는 분들이 없을 거예요. 아마 움직임이 잘 나오는지 차트는 일단 좀 예쁘게 만들어 놨고, 이런 저항대를 한번 넘겨준다라고 하면 이런 전고점 구간까지는 기대를 또 해볼 수가 있을 것 같고, 그 다음에 또 뭘 말씀드려야 될까요? 최근에 어, 케이지이티에스라는 종목의 움직임도 조금 수상하다. 얘가 여기서 이렇게 전 고점을 이렇게 만들어 놓고요. 여기서 장, 기주, 장대 양봉 나오면서 살짝 뚫어 놓고 여기서 이틀 정도 뻐겼거든요. 근데 어저께 KGETS 주총에서 신사업 얘기가 그 전부터 좀 있었는데, 이제 이차전지 신사업에 진출하는 어, 어, 발표가 좀 있었어요. 그래서 어, 이렇게 되면 얘도 이차전지 관련주로 좀 엮을 수도 있, 있고, 또 지금 쌍용차 거래 재개 어, 재료도 조금 있기 때문에 어, 얘도 좀 지켜봐야 되겠다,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여기서 이렇게 꺾이지 않고 만약에 이런 식으로 흐름이 나온다라고 하면 되게 좋게 볼 수도 있지 않을까. 음. 그리고 반도체는 이제 어제 다 갭을 띄우고, 오늘 요새는 이제 뭐 전날 시간에서 너무 오버하면 오전에 좀 치는 척 하다가 죽어버리는 모양새가 좀 많죠. 그래서 반도체도 좀 너무 많이 단기간에 올랐기 때문에 이제는 쉬어가야 되는 음, 구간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뭐 하루 이틀 정도 이렇게 좀 눌리는 시간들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어쨌든 뭐 미래 반도체는 계속해서 봐야 될 것 같고요. 어제의 신규 상장주 스타주는 미래반도체였었죠. 오늘의, 오늘 나노팀이랑 거의 패턴이 유사합니다. 전고점을 놓고 종가에 싹 갖다 놓으면서 땡겨 놓고 갭 띄우고 이렇게 빵 치는 형태. 얘도 이런 식으로 예를 들면 눌림이 좀 나오면 어, 공략 타점을 좀 잡아볼 수 있지 않을까요? 여기 딱 전고점 구간 안에서 이런 구간 반등이 아마 나와줄 거라고 보고 있고, 어, 걔, 얘를 조금 깜빡했네요. <clears throat> 이차전지, 그러니까 최근에 신규 상장주에 대해서 제가 너무 많이 강조를 드렸고, 이차전지 관련주 중에 제이오가 이날 제가 방송에서 전고점을 얘도 이렇게 넘겨놨고, 여기서 뭐 따라가라는 말씀을 제가 방송에서 드릴 수는 없고, 혹시 눌리면 이런 구간 안에서 눌림 타점을 한번 잡아보시라 라는 멘트 드렸었죠. 그러나서 잘 눌리고요. 오늘 반등 시원하게 나왔고 시간에서도 조금 오르고 있어서 이 종목도 음 제가 뭐 어, 말씀드린 눌림 타점에 공략하셨으면 어, 꽤 괜찮은 음, 수익을 어, 얻을 수 있지 않았나. 그 다음에 반도체는 아무튼 조금 눌려야 될 것 같습니다. 어, 단기간에 좀 너무 오버했고, 그 다음에 오엘이디는 어제도 멘트 드렸지만 지금 이차전지나 로봇이나 에이아이, 반도체처럼 시장을 주도할 수 있는 주도 테마가 될 수 있는 재료는, 재료가 되기에는 조금 역부족입니다. 아, 제 관점에서는요. 그래서 음, 뭐 이런 애들은 좀 뭐 하더라도 조금 비중을 줄여서 해야 되는 애들인 거죠. 우리가 어, 어떤 뭐 비중이라는 게 좋아하는 자리가 왔을 때 비중을 태우기도 하고, 어, 이제 비중을 달리 하기도 하고, 종목에 따라 비중을 좀 달리 하기도 하는데, 제가 봤을 때는 뭐 테마나 종목, 그러니까 뭐 주도 테마, 얼마나 주도 테마이냐, 얼마나 이 종목이 시장의 주도 종목이냐, 이런 거에 따라서 뭐 비중을 싣고 조금 잡테마나 소외 테마나 어, 개별주들은 뭐 비중을 좀 줄여서 하고, 이런 부분들이 매매를 함에 있어서는 조금 뭐 중요하다는 생각을 갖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뭐 이차전지나 뭐 로봇 에이아이 반도체에서 하는 비중과 오엘이디나 뭐, 뭐 제약바이오나 요런 이제 종목들 하는 비중을 좀 달리 가져가면 어, 조금 더 뭐, 뭐 맞을 땐 괜히 뭐 잡주 내동매 하다가 내동매매 하다가 그 하더라도 맞을 땐 좀 덜 맞고 먹을 때는 뭐 비중 실어서 좀 크게 먹고, 이런 식의 매매가 저는 조금 괜찮다라고 보거든요. 그래서 어, 오엘이디 쪽은 음, 지금 뭐 시장에서 주도 테마를 하기에는 조금 저는 역부족이지 않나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뭐 신재생, 어, 이 다음 바로 말씀드릴 신재생이나 요런 애들도 좀 마찬가지고요. 뭐 선익 시스템은 어, 뭐 다른 종목은 사실 아, 조금 모르겠고요. 야스는 너무 이제 잡주 느낌이 강하잖아요. 어, 그래서 공략을 한다라고 하면은 선익 시스템을 좀 할 거는 같은데, 얘도 상한가 종가를 일단은 지켜놓고 끝이 났기 때문에 의도적으로 이렇게 저점을 지키는 모습을 보면 음, 뭐 이대로 아주 이렇게 허무하게 죽기보다는 뭐 한 번 정도의 수익 구간은 또 주지 않을까라고 생각하면서 이제 트레이딩의 영역으로 접근을 하시면 괜찮겠다.
그리고 신재생 에너지 쪽도 제가 멘트를 요 최-, 가장 최근에 드렸던 게 이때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어, 이때 당시에 대명에너지랑 뭐 에스디엔이랑 신, 신재생 얘네들이 갭을 한번 시간에서 확 뛰었다가 그대로 갭만 띄우고 이렇게 죽었던 적이 있거든요. 요 날이었는데 이렇게 갭 띄우고 죽였는데 보시면 이런 저점 구간을 정확하게 지지하고 다시 이렇게 올라온다. 그러면서 이 갭 뜬 음봉을 제외한 중요한 가격대가 이 정도 어, 라고 보면은 이날 여기를 뚫고 종가상 다시 마감을 했다라는 점. 그리고 나서 아마 이날? 이날인가 또 멘트를 드렸던 것 같아요. 이러고 나서 지금 이 기준봉을 크게 훼손하지 않고 고가놀이 형태로 이렇게 가게 되면 이렇게 가다가 슈팅 한번 이렇게 나올 수도 있을 거고, 혹시 갭 뜨고 밀렸던 음봉의 이 시가를 돌파한다라고 하면은 또 큰 시세를 기대해 볼 수도 있겠죠. 그러다, 그러다가 이제 오늘 일단은 양봉으로 어, 좀 상승이 나왔고 지금 시간에서도 조금 오르곤 있습니다. 이번에 이 가격대를 한번 뚫어줄지. 여기가 또 중요한 가격대인 게 여기에 저항 구간이거든요. 여기에 여기 있죠. 그래서 혹시 여기를 뚫어준다면은 이렇게 또 가격이 열리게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뭐 에스디엔도 뭐 마찬가지고 시간에서 좀 오르다가 다 죽네요. 얘도 중요한 가격대가 한 이 정도 어, 될, 되겠죠. 마찬가지로 갭 뜨고 밀렸던 이날의 고점을 뭐 혹시 회복을 하게 되면 이쪽, 이쪽으로 시세가 또 날 수도 있어서 좀 보고 있고, 지금 시장에서 어, 순환매가 조금씩 도는 듯한 느낌이 좀 많이 들어요. 그래서 뭐 신재생 쪽도 뭐 이 이상 하락할 구간은 없어 보이는데 반등 한번은 기대해 볼 수 있는 자리지 않나. 현대에너지솔루션도 <laughs> 참 많이 언급드렸던 애 중에 하나죠. 뭐 이때도 이때도 뭐 이때도 이때도 뭐 스윙으로 좀 이렇게 끌고 가도 괜찮은 종목인 것 같다라는 뭐 멘트 좀 드렸었고, 풍력 쪽에서는 여전히 씨에스윈드는 뭐 저는 좋게 보고 있습니다. 이렇게 저점을 높이면서 수렴의 구간이라고 보고 있어서 이런 종목은 이제 단타보다는 길게 좀 스윙으로 끌고 가면 좋지, 좋은 종목이 아닐까. 그 다음에 야, 카나리아바이오 감사보고서 제출만을 언제 공시 나왔는지만을 제가 계속 보고 있었는데 야, 잠깐 사이에 놓쳤네요. 음. 감사보고서 제출하면은 바로 이제 시간의 상한가 갈 거라고 저는 생각을 했었는데 이미 일단 움직임은 있었어요. 근데 네 시 사십구 분 이십팔 초에 요게 나왔으니까 적정으로 나왔죠. 한 타임 삼십 초 만에 딱 보고 바로 샀으면 어, 그래도 한 타임은 먹을 수 있었죠. 음, 여기 이만 구천팔백오십 원 타임 여기서 샀으면 시간외상을 딱 먹을 수 있었는데, 와, 맨날 며칠을 보고 있었는데 이거를 놓쳤습니다. 굉장히 아쉬웠네요. 뭐 어제 멘트 드린 것처럼 얘는 감사보고서 적정 뜨면 바로 급등을 할 거다. 그래서 삼만 원 넘기면 얘는 또 어, 어떤 모습 보여줄지 기대가 일단 좀 되네요. 근데 뭐 또 재료 소멸로 죽을 수도 있고, 어, 시세가 날 수도 있고. 근데 야, 여기서 이, 이런 흐름을 보였던 걸 생각하면 얼마나 뭐 개미털기를 하려고 이랬던 건지는 모르겠지만 아무튼 뭐 지켜봐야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뭐, 어, 어제 멘트 드렸지만 에코프로가 안 죽으면 레-, 로봇주도 이대로 <laughs> 안 죽을 수도 있다. 죽으면 아마 같이 죽을 것 같다라고 저도 이제 생각을 하고 있는데, 에코프로가 일단 안 죽었으니까 로봇주들도 뭐 한 이틀 정도 조정받았고, 어? 뭐야? 어, 에스피지가 시간에서 오르네요. 음, 뭐 찐인 것 같은데. 야, 이렇게 되면 뭐 로봇주들도 또 분위기가 살아날 수도 있겠네요. 시간에서는 반응을 뭐 크게 하고 있는 건 아닌 것 같은데, 아, 로봇주들도 지금 뭐 시장에 어 많이, 뭐 엄청 많이 그렇게 노출된 종목들 말고 제가 좀 보고 있는 게 인탑스라는 종목인데, 얘도 뭐 뉴스도 일단은 로봇, 웨어러블 로봇 재료를 갖고 있는데 실적이 얘가 괜찮아요. 실적도 좀 뒷받침이 되고 뭐 재료도 더 붙어주고 하면 갈 수 있는, 음, 굉장히 좀 좋은 종목으로 제가 보고 있어서 인탑스는 한번 제가 추천을 뭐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어, 분위기가 살아나면 뭐 이런 식으로 뭐 갈 수도 있을 것 같아서, 음, 한번 보시기 바라고, 야, 에스피지가 내일 한번 땡겨주면 로봇주들도 분위기가 좀 살 수도 있을 것 같은데 레인보우가 이런 식으로 돌아 나가주면 좋겠네요. 최근에 보면은 하루 이차 전지, 뭐 하루 로봇, 그 다음에 그 다음날 또 이차 전지, 그 다음날 반도체, <laughs> 이런 식으로 이차 전지 중심에 딱 박아놓고 퐁당퐁당, 어, 수급이 이제 왔다 갔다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오늘 이차 전지가 너무 강했으니까 내일 또 약간 갭 뜨고 밀리고 다른 쪽으로 수급이 이동할 수도 있어서 장 초반에 그 부분을 잘 캐치를 하면 좀 좋을 것 같습니다. 요즘 장세는, 어, 좀 그렇게 흘러가고 있기 때문에 약간 예전 같은 경우에는 오전에 강했던 애가 죽고 오후에 다른 테마가 튀어나오고 약간 좀 이랬거든요. 근데 요즘은 오전에 어떤 애가 딱 어떤 테마 섹터가 강하게 치고 나가면 걔가 그냥 하루 종일 강한 경우도 되게 많은 것 같고요. 그래서 오전에 빠르게 오늘의 주도 테마가 어디가 될 것인지를 파악하는 것도 중요한 것 같아요. 네, 어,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요. 오늘 이 정도 하고 마쳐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